남양주 건물 급매 오남읍 양지리 근생 건물 매매 오남 역세권 통건물 급매. 남양주시 오남읍 양지리 오남 역세권의 신축 근생 2층 급매 소개해드립니다. 부동산 시장은 전반적으로 차분하지만 그래도 급매를 중심으로 야금야금 거래가 이루어지는 시장입니다. 120억에서 95억으로 내려온 오남 역세권의 신축으로 임대 수익률로 3%를 기대할 수 있는 급매입니다. 오남 역세권의 개발은 꾸준하고 최근 오남 역세권 장기 민간임대의 완판과 인접 시유지 구거의 복개공사의 예정으로 향후 도로 조건과 개발로 인해 기대되는 지역이지만 사정상 급매로 가격을 내리고 나왔습니다. 급매로 추가 가격 조정까지 가능하니 빠른 문의 바랍니다. 본 매물은 오남 역세권의 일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토지 608평, 건평 300평, 연면적 600평의 2층 근린생활시설입니다. 층고 5m의 화물 엘리베이터와 일반 승강기가 있는 규모 있는 건물로 다중이용시설과 창고시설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합니다. 추가로 옥상 역시 통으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현재 100%의 용적률로 추가 100% 증축이 가능하니 약 600평을 더 지어 규모 있는 공간으로 활용 가능합니다. 인근 배후 세대는 늘어나고 도로 조건도 개선될 예정의 역세권 토지입니다. 1층 300평에는 외국계 회사의 임차로 안정적인 임대료를 받고 있고 2층 300평은 입주 가능합니다. 전체 이용을 생각한다면 내년 초 명도를 협의해 볼 수 있습니다. 대형 음식점과 대형마트 그리고 체육시설 등 다중이용시설로 추천드리고 사무실과 창고로 이용하기에도 좋은 위치입니다. 직접 운영이 아닌 임대 수익으로 접근해도 1층, 2층 전체 임차 시 3%의 수익률이 기대되니 향후 시세 차익과 동시에 안정적인 임대 수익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2023년 준공의 신축급의 역세권의 근생 건물을 급매로 볼 수 있으니 빠른 문의 바랍니다. 그리고 추가 금액 조절에 최선을 다할 것이니 믿고 맡겨주시길 바랍니다. 매물에 관한 더 자세한 상담은 파워뱅크 부동산으로 문의 바랍니다.